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 한번 따라보자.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돼가지고 그 주인이 맡긴 일을 잘 감당할 자가 누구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청지기라고 그 제자들에게 말하면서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으면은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주인이 깨어있는 종들을 보고 칭찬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우리한테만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온 세상 사람들 앞에 다 하시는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음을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는 언제나 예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예비하고 준비된 청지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그랬어요. 인자가 생각지 않은 때 온다. 그러므로 언제나 준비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준비하고 있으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언제나 준비된 청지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맡은 일에 대해서 충성된 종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게 뭐냐? 기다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준비돼야 될 것이냐? 그건 바로 깨어서 기다리는, 깨어서 준비하는 그런 청지기. 맡겨주신 일들이 있습니다. 주인이 맡긴 일이 있어요. 삼십칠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언제나 준비하고 깨어서 기다리는 청지기가 돼야 되는데, 그건 바로 주, 주인이 맡긴 일, 그 주인이 맡긴 일에 충성을 하면은 주인이 기뻐한다는 겁니다. 주인이 맡긴 일을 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깨어서 기다린다고 할 수가 있느냐? 하라는 일은 안 하고 깨어 있기만 하면 되느냐 이 말이죠. 깨어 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맡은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일을 충성되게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십이 장 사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그러므로 언제나 생각지 않은 때에 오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어야 되니, 이건 바로 종말론적인 자세로 그리스도 오심을 준비하라는 주님의 교훈인 것입니다. 깨어있는 것을 보면은 주인이 기뻐한다. 맡긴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깨어 있어야 한다. 두 번째로는 맡은 일에 충성된 청지기가 되라. 맡은 일에 충성된 청지기. 내가 맡은 일이 무엇이냐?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때를 따라 양식 나누어 주는 것이 이 비유 속에 나오는 이 청지기가 맡은 일이죠. 때를 따라 양식 나누어 주는 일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때를 따라 양식 나누어 주는 일이 아니라 때를 따라 전도하는 일, 때를 따라 봉사하는 일, 때를 따라서 뭔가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맡기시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일을 알고 그 일에 충성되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깨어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바로 무엇이냐? 맡긴 일에 충성하는 그 모습을 주인이 와서 볼 때에, 아, 이 종이 내가 맡긴 일에 충성을 다하고 있구나, 이것을 보여드리는 것, 이것이 맡은 일에 충성된 청지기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주인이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주인이 오히려 수종 든다고 아주 이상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수종을 들어주리라 그랬어요. 종이 너무 귀하니까, 너무 정말 충성되니까 주인이 감동을 해가지고 주인이 그 종을 수종 들어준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나오는 이 청지기는 때를 따라서 그 집에 있는 다른 종들에게 양식 나눠주는 것이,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동안에 이 사람들 먹여 살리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슨 일을 맡았을까요? 어떤 사람은 돈을 맡고, 어떤 사람은 시간을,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을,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재능과 지식을, 기술을, 또 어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영적 은사를 맡았습니다. 이와 같이 주인이 맡긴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충성을 다해야 된다. 충성한다 그럴 때 네 가지로 충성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첫째는 작은 일에도 충성해야 돼. 작은 일이라고 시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작은 일이라도 아주 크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하고, 이 아무리 적은 일이라도 너무 귀하신 주님이 맡겼다, 이것 때문에 작은 일이 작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작은 일에도 충성되고, 그 다음에는 충성을 하는 사람이 광고하면서 자랑 삼아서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이렇게 자기를 과시하면서 충성하는 것은, 그는 충성을 하더라도 자기 상을 이미 받아버린 거예요. 은밀하게 하라 그랬어요. 은밀하게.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도록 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은밀하게 충성하는 것이, 조용히 충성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 앞에 충성을 잘하는 것이다. 세 번째로는 성실해야 된다. 부지런해야 된다는 겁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분 좋을 때 했다가 기분 나쁘면 때려치워보라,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기분이 좋으나 나쁘나 해야 할 일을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는 것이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끝까지, 끝까지 가다가 중지하면 안 된다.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그랬어요. 끝까지. 오늘 우리가 무슨 일을 맡았든지 정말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겸손하게 은밀하게 충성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충성하고, 끝까지 주님 올 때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충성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청지기의 모습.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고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그런 충성된 모습을 볼 때에 상 주신다. 이게. 세 번째, 반드시 주인의 심판이 있다는 걸 잊지 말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건 예수님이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그랬어요. 자, 여기 보면 한번 따라합시다. 때리고 엄히 때린다 그랬어요. 그거 뭐 살살 때리는 게 아니에요. 엄히 때리고 벌 준다 그랬어요. 벌에 처하리니. 그러므로 때리고 벌 주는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 심판의 시간이다. 때리고 벌 주는 시간이 바로 심판의 날이다. 그러므로 청지기들은 우리 하나님이 일 맡겨놓고 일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렇게 내버려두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맡기셨든지 간에 어떻게 그 일을 수행했는가에 대해서 심판하실 날이 꼭 온다는 것입니다. 이걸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인이 꼭 심판하러 오신다는 걸 알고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항상 깨어있는 청지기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충성하는 청지기가 되어야 된다. 복잡할 거 아무것도 없죠. 주인이 결산하러 온다. 주인이 때리고 벌 줄 때도 있지만은 상 주시는 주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 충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을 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나님은 많이 맡긴 자에게 많이 요구한다 그랬어요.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은 것을 우리 하나님은 기대하신다 그랬습니다. 많이 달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내가 맡은 것이 얼마나 될까? 내가 받은 것이 얼마나 될까? 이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받은 것이 얼마나 될까? 또 꼭 돈이 아니라 얼마만큼 귀하고 큰 것을 내가 받았는가? 그래, 많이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많이 드려야 마땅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주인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많이 맞을 것이라 그랬어요. 매를 맞아도 많이 맞을 것이라. 그래, 멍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맞을 일을 행한 종들, 약간 등신 같은 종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엄히 때리고 벌 준다는 걸 몰라.
모르고 행한 것이 맞을 짓을 했다는 거죠. 아무리 몰랐지만, 아무리 모른다 할지라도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몰랐는데요. 아, 그렇게 하는 줄 몰랐습니다. 모르는 것도 참작은 좀 해주죠. 알고 맞을 짓을 하면 더 세게 때리고, 모르고도 맞을 짓을 했으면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순복음강북교회 우리 교우들은 맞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엄히 때린다 그랬는데 맞지 마시기를 바라고, 벌 준다 그랬는데 벌 받는 분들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벌 받는 거 그 유쾌한 일 아닙니다. 저는 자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아, 그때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이제 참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등생이라고 소문은 났지만은 극장에 가서 영화 구경하는 게 그렇게 좋았습니다. 공부하는 것보다도 서부 영화 보는 게 더 좋았습니다. 한 번은 또 그 삼총사 달따냥 나오는 삼총사 영화가 들어왔어요. 얼마나 보고 싶던지. 그래서 제가 몰래 가서 봤습니다. 밤에. 참 재미가 좋았어요. 펜싱 경기. 그걸 보고 학교 가서 막 자랑을 잔뜩 했습니다, 애들한테. 그랬더니 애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그래? 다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내가 구경해놓고 또 애들 데리고 또 인솔자가 돼가지고 또 극장 갔어요. 그날따라 선생님들이 학생들 단속한다고 극장에 쫙 깔렸어요. 그래서 평소에 그런 걸 잘 아는 나하고 몇 사람들은 다 숨어가지고 끝까지 구경 잘했는데, 약간 어리숙한 애들은, 요령이 없는 애들이 선생님한테 다 걸렸어요. 그래서 걸렸더니 이 아이들이 다 고발한 겁니다. 전호윤이가 가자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안 걸린 애들, 선생님한테 안 잡힌 애들도 걔들이 다 그냥 불어가지고 다 잡혔어요. 아, 복도에 쫙 꿇어앉아가지고 벌 받았습니다. 복도에 쫙 꿇어앉아가, 내가 인솔자니까 내가 제일 앞에 꿇어 앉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 그때는 선생님들이 말이죠, 수학 가르치는 선생님 따로, 영어 가르치는 선생님 따로, 다 선생님이 따로 따로 전공 분야에 가르치지 않습니까? 출석부가 두툼합니다. 그러면 출석부 가지고 나가면서 한 대씩 때리고 들어가면서 한 대씩 때리고, 그러니까 출석부로 그냥 머리를 많이 맞았어요. 응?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극장, 영화 구경한다고. 요즘 애들한테는 도무지 이제 통하지 않는 그런 것이죠. 아, 뭐 삼총사라든지 또 존 웨인 나오는 그 어? 서부 영화라든지 게리 쿠퍼 나오는 그런 영화라든지 그 얼마나, 요즘도 저는 집에서 심심하면 서부 영화 틀어봅니다. 나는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뉴스 절대 안 봅니다. 야, 코로나가 저를 그 방송하고 인연을 끊었어요. 그 방송하고는 인연은 끊었지만은 진실한 건 참 볼만하잖아요. 아주 진실한 거. 서부 영화 진실합니다. 왜 진실하냐 하면은 그 비급한 게 없어요. 서부 영화는 비급했다 그러면 그건 악당입니다. 주인공은 절대 안 죽어. 대개는 총뽑기가 반드시 이깁니다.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지금도 저는 서부 영화 좋아해서 집에서 심심하면은 서부 영화 한 편씩 봅니다. 재밌어요. 요즘 뉴스 들으면 해골이 양 복잡하고 기분이 나빠집니다. 근데 그 뭐 티비 뉴스하고 이런 거 연속극 안 봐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도 뭐 신문 보면은 뭐 어떻게 세상에 돌아가는지 다 알아요. 다 안다고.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이 벌 받는 거 이거 안 좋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영화 구경하고 인솔했다가 양 얼마나 맞았는지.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참 조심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구경 갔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벌 받는 거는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벌 받는 거는 유쾌한 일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정말 충성을 해가지고 상 받아야 되겠습니다. 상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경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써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다고 하는 걸 잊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은 예수 믿으면 천당이다, 예수 믿으면 구원이다, 구원받으면 됐지 뭐 나머지는 뭐 알 필요 없다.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맡긴 것에 대해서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과 상을 받고 영광스럽게 천국에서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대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걸 잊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맡았든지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은 말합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그랬어요. 무엇을 맡았든지 충성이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은밀하게 겸손히 충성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성실하게 끝까지 충성을 하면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가가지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원칙에 따라서 반드시 상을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칭찬. 각 사람에게 칭찬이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칭찬하십니까? 그건 바로 충성한 것 때문에. 내가 충성을 어떻게 했는가? 자기가 자기를 판단하고 남들이 나를 보고 수군거리고 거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어요. 나를 심판하시고 또 나를 정말 참 재판하고 나를 판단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나를 판단하지 말라. 남들이 나를 판단하고 수군거리는 것, 그것도 너무 염려하지 말라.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지만 이것 때문에 내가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님 뿐이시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중요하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여기에 신경을 쓰고 충성을 하면은 그때가 온다 그랬습니다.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그때가 언제냐? 그건 바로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실 때가 바로 온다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라는 거예요. 감추인 것이 다 드러난다. 비밀이 다 탄로가 난다는 겁니다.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우리 속마음의 뜻이 어떠했는가를 분명히 다 나타낸다는 겁니다. 감추인 건 드러내고, 그래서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들추어내시고 감추어져 있던 걸 다 드러내고 내 마음의 뜻의 비밀을 다 들추어내 가지고 심판하시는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칭찬을 주시고, 칭찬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엄히 때리고 벌 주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와 같은 청지기에 대한 앞으로의 운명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냐 하는 것을 이번 한 주간 특새와 오늘 마무리하면서 잘 깨달으신 줄로 믿습니다. 칭찬받는 청지기 몽땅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 되기로 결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진실하고 착하고 지혜로운 청지기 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항상 깨어 준비하고 기다리는 청지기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맡은 일에 충성된 청지기 되게 하여 주옵시고, 반드시 주인이 심판하실 때가 온다는 걸 잊지 말고 충성하게 하여 주셔서 칭찬받게 하여 주옵시고, 상받게 하여 주옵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